예슈아교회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. 일반적으로 부귀와 명예가 있고 무병장수하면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. 그러나 진정 복 있는 사람은 이 땅에서 만사형통한 축복을 받을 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고 복된 삶을 영위하는 사람이 진정한 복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죄를 버리고 악을 버리며 주님의 성품을 닮고자 힘쓰는 사람을 사랑하시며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받도록 역사해 주십니다. 그래서 영원히 잘되는 축복을 받으면 물질의 축복은 물론이고 자녀와 건강의 축복 등 만사 형통한 축복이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하였기에 만사 형통한 축복을 받았을까요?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현실을 보지 않고 믿음의 눈으로 실상을 바라보았습니다. 100세가 다 되도록 자식이 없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셀 수 없이 많은 하늘의 무별을 보이시며 앞으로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. 아브라함은 현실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었기에 아들 이삭을 얻을 수 있었으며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성취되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. 둘째로 자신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뿐 아니라 할 수 없는 것에도 순종을 하였습니다. 하나님께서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명하셨을 때, 또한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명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. 창세기 26장 5절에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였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있었기에 모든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로 행함으로 믿음을 온전케 하였습니다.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명하셨을 때 어떤 원망이나 불평 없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행함을 나타내 보였습니다. 바로 이러한 행함으로 그의 믿음이 더욱 온전해질 수 있었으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의로 여기셨고 하나님의 벗이라 칭하셨습니다.
이와 같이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고 즐거워함으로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많은 과실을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이 그 행사가 다 형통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모든 문제를 푸는 열쇠가 들어있기 때문이죠. 주님을 찬양합니다. 샬롬.